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율곡 이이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이에서는 첫 번째 주제로 사단 칠정 모두 기발 이승으로 보았다라는 점부터 보도록 할게요. 이이의 기발 이승 이론을 보기 전에 사단 칠정에 관한 성리학의 기본 입장부터 다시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난 시간에도 했지만 다시 한번 해볼게요. 모든 만물은 성리학에서는 뭐와 뭐로 이루어진다고 했죠? 그쵸? 기와 리로 이루어진다라고 보았습니다. 따라서 우리의 마음 또한 뭘로 이루어져 있나요? 그쵸? 우리의 마음 또한 리와 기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리는 인의예지의 사덕으로서 우리 마음속에 내면화한다고 했죠. 인의예지의 사덕으로서 우리 마음속에 내면화한다. 또한 만물에게 부여된 리는 뭐라고 한다고 했죠? 그쵸? 성이라고도 부른다라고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마음은 리와 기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해도 되고 마음은 성과 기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이야기해도 된다고 했어요. 자, 그런데 마음이 외부 사물을 마주했을 때 생기는 것이 뭐라고 했죠? 그렇죠. 외부 사물을 마주했을 때 생기는 것이 바로 감정이라고 했습니다. 감정이라는 것은 우리 마음의 활동, 우리 마음의 본성이 바깥으로 표출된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따라왔죠? 자, 그리고 이때 주희는 이 감정을 크게 두 가지로 나누었어요. 뭐랑 뭐로 나누었죠? 그쵸? 도덕적 감정인 사단과 그리고 비도덕적 감정인 칠정으로 나눈다고 했어요. 자, 그런데 도덕적 감정에는 뭐가 있다고 했죠? 그쵸? 도덕적 감정 사단에는 측은, 수, 사양, 십이지심이라는 그러한 감정이 있다라고 했어요. 측은, 수, 사양, 십이지심이라는 도덕적 감정이 있다. 그리고 비도덕적 감정인 칠정에는 뭐가 있다고 했죠? 그쵸? 이 도덕적 감정을 제외한 나머지의 감정을 일곱 가지로 나누었는데 그 일곱 가지는 뭐가 있었냐면 희, 노, 애, 락, 애, 오, 욕이라는 감정으로 나눌 수 있다라고 했어요. 희는 기쁨, 노는 노여움, 그리고 애는 슬픔, 그리고 락은 즐거움, 그리고 애는 사랑, 그리고 여기서 오는 미움, 그리고 욕은 욕망함을 뜻한다고 우리 앞에서 배웠습니다. 자, 주희가 말한 이러한 사단 칠정에 대해서 이이는 앞에서 배웠던 이완과는 다른 해석을 합니다. 같은 사람의 이론을 공부했다 하더라도 받아들이는 점에 있어서는 차이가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이는 도덕적 감정인 사단과 일반적 감정인 칠정 모두 기가 발하고 그리고 이가 기 위에 타서 생긴 감정이라고 생각했어요. 이것을 네 글자로 줄여 말하면 기발이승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즉, 이이는 사단 칠정 모두 기발이승으로 보는 것입니다.
우리 성리학 기본 개념에서 배웠듯이 선악의 가능성을 모두 품고 있는 것은 기입니다. 그쵸? 이이는 이러한 기가 움직여서 생기는 감정인 칠정이 선한 방향으로 흐르면 그것이 곧 사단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희노애락 애오욕 중에 애라는 감정, 사랑이라는 감정이 선한 방향으로 흐르면 그것이 곧 사단 중에 측은지심과 같다라고 생각했어요. 내가 누군가를 사랑하는 것이 곧 누군가를 측은하게 여기는 것과 같다라고 본 것입니다. 즉, 칠정이 선한 방향으로 흐른 것이 사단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희노애락 애오욕 중에 오라는 것은 미워함이라는 뜻인데 이 미워하는 감정이 선한 방향으로 흐르면 사단 중에 수오지심과 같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수오지심은 뭐였죠? 맞아요. 불의를 보고 못 참는 정의로운 마음이었어요. 칠정 중에 미워하는 감정이 선한 쪽으로 흐르면 이 불의를 미워하는 감정과 다를 바가 없다라고 본 것입니다.
그리고 사양지심과 시비지심도 칠정의 희노애락 애오욕 중에 대응되는 감정이 있다고 보았습니다. 하지만 고등교육 과정에서는 이 정도까지는 알 필요 없고 여러분들이 아셔야 하는 것은 칠정이 선한 감정으로 드러나면 그것이 곧 사단이라는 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칠정은 사단을 포함한다라고 말할 수 있어요. 자, 그림으로 표현해보면 이렇게 표현해 볼 수 있어요. 칠정은 사단을 포함한다. 자, 이 일반적인 감정이 선한 방향으로 흐르면 그것이 곧 도덕적인 감정인 사단이다라고 본 거예요. 자, 여기까지 따라왔죠? 그러니까 지금까지의 내용을 정리하면 이이는 사단과 칠정 모두 기발 이승으로 보았다라는 것입니다. 자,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이황은 도덕적인 감정과 비도덕적인 감정, 즉 사단 칠정을 철저하게 둘로 분리했죠. 자, 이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건 뭐냐면요. 이황 선생님이 도덕의 영역을 얼마나 철저하게 지키고 싶었는지 알 수 있습니다. 반면에 오늘 배운 이이는요, 일반적인 감정까지도 선하게 흐르면 도덕적인 감정이 된다라고 설명을 함으로써 이이 선생님은 이 비도덕의 영역을 도덕의 영역으로 끌어들였다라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황과 이이의 다른 해석을 볼 수가 있어요. 이황 선생님은 사단을 리발 기수라고 보았죠. 그리고 칠정은 기발 이승이라고 보았죠. 하지만 이이 선생님은 사단 칠정 모두 기발 이승이라고 보았다. 자, 이 둘의 차이점은 왜 나타난 것이냐? 방금 얘기했듯이 이황은 도덕의 영역을 철저하게 분리시키고 싶었기 때문에 리발, 기발이라고 분리를 한 것이고, 이이는 비도덕의 영역을 도덕의 영역으로 끌어들였다라는 점에서 기발 이승을 주장한 것입니다.
자, 여러분 여기까지 따라왔죠? 자, 그러면 다음 주제로 이이가 이황의 이발을 비판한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이황은 본연지성과 기질지성 또한 이가 주가 되느냐, 기가 주가 되느냐에 따라서 본래 하나인 성을 리는 본연지성이고 기는 기질지성이라고 나누어 말할 수 있다라고 보았죠. 그렇기 때문에 감정 또한 왜 리, 기로 나눌 수 없냐라고 반문을 했어요. 감정 또한 리가 주도로 움직이느냐, 기가 주도로 움직이느냐에 따라서 사단칠정을 리, 기로 나누어서 말할 수 있다라고 본 것입니다. 즉, 이황 선생님은 사단은 리발, 칠정은 기발이라고 할 수 있다라고 했죠. 하지만 이이는 이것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비판합니다. 이이는요, 성리학의 기본 입장처럼 사람의 본성을 설명할 때 이와 기를 함께 설명합니다. 사실 본연지성, 본성 그 자체는 리이기는 하지만 이 현실 속에서 우리의 본성이 드러나기 위해선 우리의 육체, 기가 필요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와 기를 같이 설명한 것입니다. 자, 그렇게 보았을 때 우리의 본성이 현실 속에서 드러나기 위해선 이 기의 역할이 필요하다는 점에서 우리의 본성을 기질지성이라고 표현을 한다고 했고요. 기억나죠? 우리의 본연지성, 여기서 말하는 성이란 본연지성을 얘기한다고 했어요. 우리의 인의예지의 본연지성이 현실 속으로 드러나기 위해서 우리의 육체에 쌓여있는 성을 기질지성이라고 얘기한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기질지성에서 어쨌든 얘기하고 싶은 것은 본연지성인 거예요. 기질에 쌓여있는 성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황 선생님이 말하는 것처럼 본연지성은 리이고 기질지성은 기이다라고 말하는 것이 맞지 않는다고 생각했어요. 자, 본연지성이 리라는 것까지는 괜찮은데 기질지성을 기라고 말하기에는 좀 무리함이 있는 거죠. 왜냐하면 기질지성은 단지 현실 속에 나타나 있는 본성을 표현하기 위한 말인데 이 기질지성을 단지 기라고만 얘기하는 것은 말이 안 된다라고 본 것이죠. 그리고 이 본연지성을 리와 기로 나누어 말하는 것은 우리의 하나의 본성을 두 개로 쪼개서 두 개로 말하는 거랑 똑같다고 생각했어요. 자, 그런데 우리의 본성은 하나이기 때문에 이렇게 둘로 나누면 안 된다는 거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죠. 그래서 이이는요, 이러한 비유를 드는 이황을 비판해요. 이러한 비유 자체가 말이 안 된다. 따라서 이황 선생님은 사단은 리발, 그리고 칠정은 기발이라고 한다고 했죠. 그래서 이이는요, 감정에 이발과 기발의 다름이 있다라고 한다면, 즉 사단 칠정을 둘로 아예 분리해서 생각을 한다면 이것은 인간의 본성을 둘로 보는 것이기 때문에 말이 안 된다라고 생각했어요. 우리 이이 선생님은 칠정 안에 사단이 있다라고 생각했죠. 칠정포 사단을 이야기했죠. 하지만 이황 선생님은 이렇게 사단과 칠정, 본연지성과 기질지성을 둘로 나눠서 이야기함으로써 사람의 본성을 둘로 보는 거나 마찬가지라고 생각했습니다.
따라서 이이 선생님은 기발만 인정해야 된다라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리발, 기발을 나누어서 얘기하는 것은 본성을 두 개로 나눠서 말하는 거랑 똑같은 거니까요. 자, 그러면 다음 주제로 이이 선생님의 이통기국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용도 이미 다뤄왔던 거여서 내용을 보면 쉽게 느껴지실 겁니다. 이통기국을 풀이해보면 이는 우리가 앞에서 계속 말했던 이치, 원리를 말하는 것이고 통은 통한다 라는 뜻이라 여기서 보편적이다 정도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또 기는 앞에서 계속 이야기했던 원리를 담고 있는 재료, 그릇을 말하는 것이고 국은 국한하다라는 뜻입니다. 즉, 이통기국이란 이는 보편적이고 기는 국한된다라는 뜻입니다. 이가 보편성을 가지는 이유, 즉 이가 어디에나 존재하는 이유는 형태가 없어서 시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기 때문입니다. 의자라는 원리가 과거에 존재했다고 해서 닳거나 없어지는 성질이 아닌 것처럼요. 하지만 기라는 것은 원리를 담는 재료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형태를 가지고 시공간의 영향을 받죠. 의자의 원리를 담고 있는 재료, 즉 나무, 플라스틱 등이 영원히 존재하지 못하는 것처럼요. 그래서 기는 국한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다음으로 이이의 수양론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이도 마찬가지로 수양을 하는 이유를 성인이 되기 위해서라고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이는요, 성인이 되기 위해서는 기지를 바로잡아야 한다라는 것을 조금 더 강조했습니다. 우리 앞에 주자 성리학에서 배웠듯이 악의 원인은 리가 아니라 기에 있다라고 보았기 때문에 이이는 기지를 바로잡아야 한다라고 이야기한 것이죠. 자, 기지를 바로잡다라는 것을 세 글자로 교기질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수양의 방법으로는 다음의 것을 주장합니다. 먼저 수양을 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뜻을 세우는 것이 중요하다고 보았어요. 자, 어떤 뜻을 세우냐면 성인이 되고자 하는 그 뜻을 바로 세우는 것입니다. 이렇게 뜻을 세우는 것은 실천의 힘으로 작용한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자, 이렇게 뜻을 세우는 것을 두 글자로 입지라고 합니다. 다음으로 거경, 국리, 역행은 앞에서 주의, 이왕 배울 때 다 언급했던 부분이니까 가볍게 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거경은 앞에서 보았듯이 경건함에 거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경건한 마음을 준비시키고 나서는 궁리해야 된다라고 보았습니다. 궁리도 앞에서 봤듯이 천지 만물의 이치를 탐구하는 것, 즉 지식 공부를 말합니다. 이렇게 지식 공부를 하고 나서는 뭘 해야 된다라고 생각했냐면 행동으로 실천해야 된다라고 보았습니다. 이것을 역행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 부분은 앞에서 봤던 부분이기 때문에 간단히만 언급하고 넘어갈게요. 자, 다음 주제로는 마지막으로 이황과 이이의 큰 차이점을 보도록 할게요.
이황과 이이에 있어서 가장 큰 차이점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이는 이황보다 현실 속에서의 실천 그리고 민생의 개혁에 더 관심을 두었다라는 점입니다. 먼저 이이는 도덕적 가치관의 실현을 현실 속에서 실현해야 된다라는 것을 강조합니다. 이황이 도덕적 실현 문제를 언급하지 않은 것은 아니지만 이이가 상대적으로 실천 문제에 더 관심이 많았던 것입니다. 또한 이이는 현실적인 문제에 더욱 주목해서 현실성을 상실한 법은 반드시 시대에 맞게 개혁을 해야 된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즉, 이이는 사회의 문제의 해결책을 개인의 도덕성의 회복에만 찾는 것이 아니라 사회 제도 그리고 정책 개선이 함께 필요하다라는 입장을 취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두 글자로 경장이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 이이는 이황보다 현실 속에서의 실천 그리고 현실 문제에 더욱더 관심을 가진다라는 점 여러분들이 꼭 짚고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오늘도 수고 너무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는 정약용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